모두가 잠든 새벽, 난 잠들지 않는다. 난 멈추지 않는다. 어떠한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는 것. 어떠한 상황에도 정도를 걷는 것. 이것은 나와의 싸움. 중요한 건 나 자신이다. 난 중요하니까. CSD 마스크.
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중 기자입니다. 아, 이렇게 앞에 어, 영상 보셨죠? 아, 이게 좀 저희가 <laughs> 뭔가 좀 시네마틱하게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 저희 이만큼 역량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냥 이렇게 좀 내려놓고 찍는 거지 <laughs> 고퀄 가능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협찬 좀, 아, 좀 이렇게 좀 딴 데서 좀 이렇게 어, 아, 들어오면 다 할 수 있으니까 맡겨만 주시면 저희 채널에서 예, 성심성의껏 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그럼 왜 좀 장엄하게 그렇게 보여드렸느냐? 음, 바로 이를 오늘은 마스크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어, 그냥 마스크는 아니고요. 어, 조금 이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어, 대만으로 어, 좀 초청이 돼서 어, 한국 기자 딱 그 대표로 갔습니다. 대만에. 왜 갔냐? 메디칼 타이완이라는 국제 의료기기 전시회가 열리는 거죠. 거기에 이제 사전 리셉션 행사에 제가 초청이 됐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 어, 또 채널이 덕, 어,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게 가서 몇 개의 기업을 좀 의료기기, 어, 뭐 좀 기업을 좀 갔어요. 제조하는 기업을. 그 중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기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 어, 이 기업인데, 이 마스크를 만드는 기업인데, 이 마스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도 만들긴 하는데 되게 눈에 띄는 이 마스크라서 마스크를 몇 개 들고 왔습니다. 바로 대만에 위치한 CSD, 씨에스디라는 기업입니다. 음, 이 기업을 조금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어, 올해로 칠십이 주년, 어, 이렇게 됐대요. 삼 대째, 어, 가족 경영을 하고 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패션 마스크 시장에 뛰어들어서 최근엔 전자상거래, 대만 내에서 전자상거래 일 위라는, 어, 이 업적을 좀 달성한 기업입니다. 아직은 우리나라에 없고요. 곧 한국에, 아, 런칭을 한다고 하니까 미리 보는, 어, 이 마스크, 씨에스디의 마스크 한번, 어, 설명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가 특, 뭐가 특별하고 뭐가 이렇게 좀 와, 구성이 돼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씨에스디에서 나오는 이 마스크는 딱 두 종류가 있어요. 미세먼지, 어, 이런 미세먼지를 예방할 수 있는 마스크와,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 쓰는 마스크들 있죠. 그리고 뭐 일반 꼭 병원에서만 쓰는 마스크뿐만 아니라 약간 플루 예방, 그러니까 뭐 감염 예방으로 쓰는 마스크들 있잖아요. 그런 마스크들을 만드는데, 보통은 대개는 우리가 병원에서 가서 보는, 보는 거는 흰색 마스크가 대부분이죠. 근데 여기는 패션을 입혔습니다. 마스크에 패션을 입혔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살펴, 천천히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 이 병원용 마스크, 여기 CSD medical mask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색깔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청색이에요. 어, 기업 관계자는 좀 미팅하면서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만에서 가장 인기 많은 색이 이 청색이랍니다. 약간 청바지? 청바지에서 좀 갖고 온 색인데, 제가 한번 뜯어봐서 제가 실제로 써볼게요. 잠깐만요. 자, 이게 뜯어서 이렇게 다섯 팩으로 돼 있고요. 어, 이게 삼십 팩짜리가 있는데, 삼십 팩은 제가 한번 그 대만 그 전자상거래 가보니까 그게 금액이 한 만 천팔백 원? 어, 뭐 하나 꼴로 한 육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딱, 어휴, 다 꺼냈네. 다섯 개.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씨에스디라고 써 있고요. 자, 이렇게. 오, 멋있네. 응? 이렇게 청색입니다. 청색. 이, 이쪽이 앞이겠구나. 예. 이쪽이 앞이겠네. 여기 어디가, 아, 여기가 앞이네요. 이렇게 해서 써, 써보겠습니다. 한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좀 넓히고. 콕콕 눌러주는 거 아시죠? 이렇게 딱 눌러주고. 딱 이렇게. 청색입니다. 대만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마스크. 어, 이거 엄청 엄청나죠, 이게. 응? 자, 그죠? 잘, 잘 나오나요? 예, 잘 나오죠? 예. 대만에서 가장 인기 많은 마스크라고 그러고, 또 이 mix and match, 어, mix and match가 뭐냐? 말 그대로 믹스, 어, 색깔을 믹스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단색이 아니라, 어, 좀 벗고 할게요. 좀 답답하네. 벗고. 자, 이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은 mix and match라고 해서 어, 색깔을 두 가지 색으로 입힌 건데, 어, 하나만 꺼내 볼게요. 어, 왜 안, 잘 안 나오냐. 이게 좀 방송할 때 좀 잘 안 꺼내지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자, 이렇게 하나 꺼내면은, 자, 이 청색과 흰색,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대요. 일반 사람들이 뭐 굉장히 많이 쓴다고 하는데, 자, 이거 색깔 이렇게 보시면 알죠? 흰색, 청색. 그리고 또 기본 베이스 이제 블랙도 있어요. 블랙을 이용한 또 마스크가 있는데, 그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mix and match, 두 가지 이 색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 거죠. 반대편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좀 화려하지 않나요? 이것도 이거 한번 써볼게요. 좀 특이하니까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쓰면은, 아이고, 이거 딱 쓰면은 딱 넓히고, 코 딱 눌러주고 딱 어떤가요? 딱 멋있죠? 블랙과 이, 이, 뭐, 뭐, 한 이, 이, 이 색을 뭐라 그러죠? 하여튼 뭐 이게 초록색? 그린색? 하여튼 뭐 약간 그런 색 딱 멋있잖아요. 자, 이 마스크 실제로 그렇게 막 불편하지도 않고 그냥 마스크예요. 근데 이게 여기에다가 이제 패션을 입힌 거죠. 어, 씨에스디에서. 어, 그래서 굉장히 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대만에서 실제로. 그래서 뭐 전자상거래 일 위까지 했으니 뭐 말 다, 다 한 거죠. 어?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 마스크가 좀 들어온다고 하고 조만간 국내에서도 볼 수 있을 거라고 그 업계 관계자는 얘기하는데요. 어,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린이용도 나와요. 어, 분홍색인데, 음, 그냥 어린이 색, 그냥 분홍색. 자, 이것도 뭐 토끼 모양으로 해서 이제 친근감 있게 다가간 거죠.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어, 최근에는 이 엘르랑, ELLE 알죠? 엘르랑 이 콜라보를 해서 이 마스크를 만들었답니다. 어, 이게 솔직히 가장 저는 되게 눈에 띄었어요. 이게 분홍색인데, 어, 다섯 개, 세 개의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다섯 개들이 세 개. 열어보면은 딱 나옵니다. 크, 멋있죠. 여기 앞에는 또 CSD ELLE 이렇게 딱 써 있어요. 크, 이게 멋있습니다. 꺼내보면은 여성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분홍색. 아, 이거 분홍색. 제가 한번 뜯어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도 위에는 흰색, 분홍색. 약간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이런, 이런 패턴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딱 여기 엘르라고 써 있고요. 이 CSD 이렇게 딱 써 있네요. 콜라보 했으니까. 그죠? 써보면은 이렇게. 자, 자, 이렇게. 그쵸? 근데 이제 좀 어울리나요, 여기에다? 패션 마스크. 눈에 띄죠? 자, 이 마스크는 제가 봤을 때, 어, 산부인과, 산부인과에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뭐 소아과라든지. 좀 이렇게 병원 가면은 무섭잖아. 선생님들 만나면은. 근데 이런 좀, 좀 친근감 있는 마스크, 또 이런 특이한 마스크 쓰면은 이제 뭐 소아과 같은 어린이들 이렇게 싹 보고, 어, 산부인과도 좀 하면은 어, 되게 특이하네. 좀 뭔가 좀 친근감 있잖아요. 흰색 하면은 뭔가 좀, 어, 무섭지 않나요? 난 무서운데. 예. 아무튼. <laughs> 그리고 이렇게, 어, 미세먼지 마스크도 있습니다. 이 피엠 써있죠. Particle Matter, 어, 이 점 오. 어, 미세먼지까지 거슬, 거슬려 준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물어보니까, 어, 관계자가 한 얘기가 케이에프 등급으로 한 구 점 사까지, 어, 그 정도 필터 능력이 있다라고 하니까 뭐 구 점 사 정도면은 뭐 흔히들 지금 쓰시고 계시는 마스크랑 비슷할 거예요. 미세, 미세먼지 마스크랑. 열어보면은 이것도 색이 다양하게 있어요. 뭐 하늘색, 그리고 이건 이것도 약간 이게 무슨 색이라 그러지? 그린? 하여튼 뭐 그린이라고 할게요. 예. 그리고 약간, 약간 이 숯, 숯색, <laughs> 약간 검은색도 아닌 약간 이렇게 색, 세 가지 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한번 뜯어서 한번 해볼게요. 좀 패션이니까 좀 화려한 색으로 이렇게 해서, 이건 미세먼지 마스크예요. 근데 굉장히 얇아요. 저도 미세먼지 마스크 몇 개 갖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얇아요. 근데 어떻게 이게, 어, 신기하네요. 어, 되게 얇아요. 숨쉬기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착용감도 한번 알아봐야 되니까. 오, 오, 여기 딱 잡아주는 그게 있어요. 라인이 눌러줄 수 있게 딱 이렇게. 어, 되게 편해요. 제가 미세먼지 마스크 한 세 종류를 갖고 있어요. 여러 회사. 어, 그것도 뭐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보통 미세먼지 마스크 약간 이러, 이렇게 생긴 거 많잖아요. 이렇게 해서 필터가 몇 개 앞에 껴져 있는 게 있, 있잖아요. 이거는 딱 이렇게 여기 세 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어, melt blow, melt blow, 어, melt blow, melt blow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그 공법이 있어서 굉장히 뭐 이 미세먼지 필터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어, 굉장히 편하네요. 어, 솔직히 이거보다 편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기가 바람이 안 들어가고. 어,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CSD 마스크를 했는데 아직은 국내에 런칭이 안 됐습니다. 조만간 들어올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국 시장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해외 직구 어, 해서 사용할 수도 있, 있겠죠. 이게 어, 대만 달러로 삼백육십 정도 하니까 한 뭐 얼마 정도 하지? 삼백육십이면은 예, 그것도 자막으로 <laughs> 제가 처리를 해드릴게요. 음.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면 살 수 있다고 하니까 국내 들어오면 또 어떻게 금액이 변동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뭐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어, 마스크들을 좀 어, 들고 나왔습니다. 점점 저희 채널이가 글로벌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다 여러분들의 <laughs> 구독과 <laughs> 관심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리뷰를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좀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 며칠 안 걸리잖아요. 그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